배치 첫 이닝부터 하이 런이 나올 수 있는 아주 좋은 배치예요.
네. 자, 잘 풀어냈습니다.
초구 성공.
쿠드롱 선수가 월드 챔피언십 1차, 3차, 4차 대회 바로 우승 문턱에서 가로막히고 말았는데
맞습니다.
오늘 카시도 코스타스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면 올 시즌만 네 번째 준결승 무대로 올라가겠어요.
그렇죠.
2점 성공.
자, 결승 무대는 아직 밟지 못했지만 그만큼 4강 두 번째 득점 어려운 길게 세우는 걸 잘 풀어냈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편안한 바깥 돌리기입니다.
자, 또 한 번 오나요?
또 왔어요.
네, 아하.
직접 보는 것보다 약간 짧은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살짝 튕겨냈죠?
자, 4연속 득점. 네.
자, 옆돌리기 편하네요. 하이 런.
바로 하이 런 완성시킵니다.
와우, 하이런.
자, 지금 빨간 공 오른쪽 옆돌리기가 우선 보입니다. 예민한 두께긴 하지만요.
아주 얇게 밀고 지나갑니다. 직접 내려가는 코스.
좋아요.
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자, 쿠드롱 선수가 어제랑 또 다릅니다. 초반 다득점 만들어내고 있어요.
네.
자, 두껍게 밀고 들어가는 옆돌리기로 보입니다.
살짝 밀리면서 올라갔다가 다시 회전 타고 옵니다만은 짧아요.
네, 많이 밀렸어요.
자, 5득점.
자, 그래도 이 정도의 가벼운 찍어치기를 할 수 있다는 기술이 부럽습니다.
네. 자, 쿠드롱 옆돌리기
자, 스핀 살아있어요. 충분하죠?
찾아갑니다.
Yes. 쿠드롱.
3연패를 차지했던 화려한 시즌이었죠.
그때 뭐 쿠드롱 선수 때문에 당구도 정말 재밌었어요.
네.
쿠드롱 8대4.
자, 이렇게 또 8강 무대까지 올라와 있고요.
이거 강하게 가나요?
자,
자, 감았습니다.
네. 짧게 내려옵니다. 아, 득점!
됐어요! 이야.
성공.
자, 쿠드롱.
자, 분명히 뱅크샷.
네.
자, 이 방법도 하나 있었어요.
한 바퀴 반. 짧게 내려온 코스.
자, 그리고 이어지는 one bank 또 들어갑니다.
멋졌어요. 네, one bank 넣어치기. 자, 두 번 연속 뱅크 shot.
High run.
치기, 욕심낸다면 걸어치기고 안전하게 가자면 비껴치기입니다. 자, 비껴치기네요.
안전하게.
안전하게 과속하지 않고 갑니다.
네. 자, 네, 득점.
One point.
쭉쭉 뽑아갑니다.
대략 11시 반 방향이 됐어요. 자, 얇게 바깥 돌리기.
편안하게 내려오죠.
Nice shot.
계속되는 하이 런과 동시에 세트포인트 이제 특별 보이스죠. 네.
그렇죠. 바깥 돌리기 짧게.
자, 타고 내려오죠. 마무리 짓습니다. 하이 런 9점.
네, 쿠드롱이 깔끔하게 1세트 승리로 가져옵니다.
카시토 코스타스 선수가 할 일이 없습니다.
자, 2세트는 잠시 휴식 시간 후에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이닝밖에 나오질 못했어요.
자, 어머.
3쿠션보다는 좀 포쿠션 진입을 노렸죠.
그렇죠. 자, 하지만 원쿠션 이후에 살짝 밀리면서 벗어났습니다.
네, 자, 그러면서 어느 정도 포지션이 잡힌 쿠드롱인데요. 놓치지 않습니다.
Nice shot.
자, 정말 흔히 얘기한 장난 아닌 경기력입니다.
네.
네.
자, 이 카시토 코스타스 선수가 한 번만 삐끗하면 쿠드롱 선수 <laughs> 마무리 지을 기세거든요.
네. 자, 지금은 얇았어요.
자, 삐끗했어요.
네.
쿠드롱 선수가 오히려 삐끗합니다. 네.
자, 너무 아쉬워하죠.
예.
자, 왜냐하면 지금의 옆돌리기는 알지만 미끄러짐을 멈출 수 있었습니다.
네. 자, 쿠드롱. 옆돌리기를 직접. 자, 이번엔 놓치지
네.
쿠드롱 one point 가져옵니다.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옆돌리기 대회전이에요.
네.
노란 공이 먼저 빨리 돌아 나가야 돼요. 자, 빨간 공으로 가네요. 자, 하지만 제자리.
아, 그렇죠. 그런데, 아, 들어갑니다.
자, 이게 들어갑니다.
네.
자, 저 얇은 두께를, 이야.
네. 그런데, 아, 놓쳐.
아, 맞았어요.
그렇죠.
네.
네. <laughs> 빨간색 공을 내주면서 위마즈가 우승을 차지를 했었고.
빨간 공을 살짝 건드리고 갔습니다. 맞습니다. 결국 꿈에 그리던 챔피언을 만들었었죠.
네. 옆돌리기.
자, 지금 두 번째 세트 선공은 카시토 코스타스 선수였는데 묘하게 쿠드롱 선수 쪽으로 분위기가.
네.
그래서 바깥 돌리기.
네, 회전력 충분해요.
오, 키스가 나갔고, 나 득점으로 다시 또 high run.
High run!
네.
자, 지금은 쿠드롱 선수가 훨씬 유리합니다. 안으로.
짧게.
와.
Nice shot!
오, 무시무시하죠, 쿠드롱.
네.
네.
자, 안으로 짧게 하단 당점을 많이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중에서
자, 편안하게 득점.
됐어요.
거침없이 7점 획득.
계속되는 high run.
자, 이번에도 강하게 테이블 위에 그냥 빠져 있어요.
8대3.
네.
네.
왼손 장갑을 또 미리 챙겼고요.
항상 주머니에 준비되어 있죠.
네.
안으로 짧게 진행 좋습니다.
아주 짧게. 자, 좋아요, 좋아요. 들어갑니다. 계속되는 high run.
나르는 쿠드롱이네요.
길게.
자, 이거를 엇각으로 비껴쳐서 살짝 공간은 있는데 빠지질 않아요.
그리고 포쿠션. 아.
네, 들어갑니다.
자, 오늘 기술력 쿠드롱.
두 번째 이닝. 네. 비껴치기로 대회전.
자, 길게. 자, 여기서 살짝 퍼지면 됩니다. 또 됐어요.
정확하게 도달. 이야.
High run! 10점 연속.
12시 반에서 1시 반 방향의 당점이 좋았죠.
High run 10.
자, 지금도 컨트롤이 좋았죠.
자, 옆돌리기. 아, 또 갑니다.
대단합니다. 네, 11점.
High run 11점.
11에 3.
어떤 대회보다도 집중력이 지금 두 배가 되고 있죠.
그렇습니다.
옆돌리기.
자, 그리고 외길이에요. 옆돌리기. 자,
정확하게 도달.
13대 3.
이제 매치 포인트라고 해주셔야 돼요.
네.
뱅크 shot 나와 있거든요.
<laughs> Two bank 나오죠?
<laughs>
네. 네. 세포인트.
아, 매치가 아니라 세트 포인트죠.
네. <laughs> 자, 정말 할 말이 없습니다.
<laughs> 와, 또 2이닝이에요.
할 말이 없습니다. 네. 자, 따뜻하게 데피고 있습니다.
예. 네.
네, 필리포스 선수도 2대 3이거든요.
자, 중요한 건 3세트가 더 중요해요.
네, 쿠드롱 선수의 성공으로 3세트 시작합니다.
자, 또 초구예요, 쿠드롱.
그렇죠.
네. 좀 전에 무섭습니다, 진짜. 초구.
자, 편안하게 직접
들어가요. 네.
Nice shot.
바깥 돌리기로 갑니다.
네.
편안하게 얹어놔야 돼요.
짧아요.
아, 너무 강했어요.
자, 일단 초구만 1점에 그쵸, 쿠드롱입니다.
네.
쿠드롱.
걸었어요. 키스 빠지고.
자, 득점 갑니다. 걸어치기.
Good point.
자, 비껴치기를 길게
3쿠션 직접
지나갔어요. 오!
맞았어요.
야! <laughs> 묻었어요. 묻었어요. 네. 야,
자, 또 한 번 3쿠션 가요. 자, 이번엔 더 정확하게.
비껴치기로 확실하게.
1 포인트.
쿠션이 지금 200%가 아니라 300%를 끌어올리고 있어요.
네. 아, 오늘 정말 임자를 잘못 만났습니다. 카시도 코스타스. 앞쪽으로 짧게 지나가죠?
맞지 않네요.
아, 이 쿠드롱 공 오늘 좀 하게 생겼습니다.
자, 공이 또 어려워요.
네.
One bank.
걸렸는데 내려옵니다. 와, 들어갑니다.
됐어요. 이야.
와, 카시도 코스타스 선수가 2이닝에 또 끝낸 건 필리포스 카시도 코스타스. 자, 쿠드롱.
포쿠션.
정확한 진입.
가볍게 1 포인트. 6대6 동점.
아, 일찌감치 길게 저 키스 피해가고 득점으로 연결.
자, 네.
와우.
자, 결국은 대회전 빠지는 거를 느끼려면 진짜 테이블에 빠져들어야 됩니다. 빨간 공 먼저 나가고요.
갖돌아서 부드럽게 득점.
샷.
자, 쿠드롱. 그래서 옆돌리기.
짧게죠. 적당한 진행.
네, 자,
Nice shot.
매치 포인트로 다가서고 있는 쿠드롱이고요. 자, 왼손 스트로크.
자, 지금도 진행 좋아요. 그냥 찾아 들어갑니다.
정확한 진입. 네.
타이거 쿠드롱.
자, 뭐 왼손 오른손 따로 없습니다. 같이 놀고 있어요. 아, 카시도 코스타스 선수가 박수를 쳐주는 거 외에 지금 할 일이 없네요.
자, 그렇습니다.
One bank.
자, 완벽하게 얇은 두께 맞았죠?
자, 돌아서 아, 득점으로.
야,
2점
네. 아, 이제 석점 남았어요. 네. 아, 이거 그대로 6점대로 끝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자, 퍼지나요? 살짝.
내려갑니다.
좋아요.
들어갑니다. 아, 8득점에 이제 남은 점.
자, 비껴치기 짧게.
자, 돌았고요.
퍼져 갑니다.
충분히 내려옵니다. 매치 포인트.
와,
다니는 쿠드롱 14대 6.
이게 지금 무슨 일인가요?
9점과 함께 매치 포인트.
와,
와, 이거 역대급이죠?
매치포인트 쿠드롱.
역대급이에요. 네.
과연 이 기록이 깨질 수 있을까? 만약에 이번에 끝낸다면요.
와. 총,
돌리기 짧게 갈 때 노란 공이 튀어나오는 속도를 조심해야 돼요.
네. 키스 분리각. 키스 배제시켜놓고 돌았습니다.
자, 잘 돌았어요.
자, 내려옵니다.
완벽한 진행입니다.
마지막 포인트를 향해서 들어갑니다.
맞았어요.
네, 자.
이야.
야, 이건 뭐 카시도 코스타 선수 박수를 쳐줄 수밖에 없는 경기.
네.
야, 6점이었어요.
아, 어마어마합니다.
네. 와, 어마어마합니다. 준결승 진출 쿠드롱.
자, 중간중간에 쿠드롱 선수.